네. 예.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하루 첫 시간 주님 앞에 새벽 기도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와 기도회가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하나님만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룩한 산 제사의 예배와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 모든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clears throat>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clears throat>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clears throat> 산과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clears throat> 아멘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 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 다 우리 집 잘 짓세. 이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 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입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창세기 육 장에서 육 장 오 절 육 절. 오늘 제목이 마귀가 벌써라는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clears throat> 아멘. 네. 예, 그렇습니다. 어, 마귀의 시험에서, 시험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 있죠. 어, 마귀의 시험은 에, 결국은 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어, 지어진 것, 어, 지어졌죠. 어, 이 사람은 그냥 어쩌다 우연히 지어진 것이 아니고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어, 지음을 받은 존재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지으신 목적대로 어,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오늘 어, 이 지음받은 존재, 존재다. 그래서 지음받은 존재들은 스스로 살 수 없고 음, 살려주는 이에 의해서 살림을 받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마귀는 음, 인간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어, 살지 못하게, 살 수 없게 에, 오늘 하는 것이 오늘 마귀가 어, 하는 일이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의 일 절에서 오 절 보면 이 공중 권세 잡은 자. 그래서 오늘 메시아가 오기 이전에 네, 어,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인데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이제 살려주셨다 이 말이죠. 근데 이 죽은 자들이 어떤 자들이 죽었냐? 네, 하나님을 모르고 있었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어, 이 공중 권세, 예, 그 다음에 예, 이렇게 세상 풍조를 따르고 어, 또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이 나의 생각대로 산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예, 벌써 어, 자기가 어떻게 왜 지음 받았는지, 무엇 때문에 지음을 받았는지 그 창조의 근본을 알지 못하고 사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다. 이런 말씀을 또 먼저 드립니다. 그런데 그게 왜 그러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을 모르는 게 마치 정상인 것처럼, 음, 조물주를 알지 못하는 것이 세상에서 마치 정상인 것처럼 어, 세상은 어, 그렇게 말하고 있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세상에서 어, 사람에게 지적, 어, 지적인 영역을 채워주기 위해서, 지식을 채워주기 위해서 어, 이 진화론이라고 하는 어, 그 지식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이제 사람들을 어, 뭐랄까 지, 지식적으로 어, 안정을 준다 그럴까요? 근데 그 지식이 뭐냐면 진화론이 뭐예요? 원숭이가 사람 됐다는 거 아니에요? 원숭이가 사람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뭐 그렇게 퍽 기분이 좋겠어요? 원숭이가 사람 됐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하니까 아 그런가? 어, 우리 조상이 원숭이인가? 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뭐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세상에서 그렇게 가르치니까 에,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어, 사람들이 어, 생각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이 언젠가는 어, 나는 하나님 누가 이렇게 사람을 만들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뭐 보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음, 정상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완벽하게 어, 세상에서는 사람이 어떤 존재로 어, 태어났고 어떻게 살, 살다가 어, 육신의 삶을 마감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에, 모르게 하는, 에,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음. 근데 성경에서는 내가 너를 지었다. 어? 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그 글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명이 된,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이렇게 에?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는데, 예, 오늘 사람들은 어, 성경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 뭐 조금 안다고 하면 진화론을, 진화론으로 사람을 어, 어, 이야기하고 아는 것처럼 안다고 하지만 에, 그것은 또 어, 틀린 것이죠. 그래 오늘 인간이요 어디서부터 어렵냐라고 했을 때 창조의 질서에서부터 어, 부정하기 때문에 인간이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이렇게 통치 권세가 있다. 마귀의 권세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마귀는 이제 합법적으로 어떻습니까? 이제 에, 심판을 받은 것이고 그 다음에 형벌만 남았다. 예수님 오셔서 어, 예수님을 어, 이렇게 죽이면 끝날 줄 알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몸 죽고 피 흘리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셔서 이제 이 구원이라고 할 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의 이제 죄에서 놓아주시려고, 어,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은 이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근데 마귀는 그것조차도 못 믿게 하고 에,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하는 것이 오늘 세상 지식이고 어, 그렇다 이 말이죠. 그래 오늘 어, 이 사람이 멸망당할 때 에, 어떻게 멸망이 당했다고 그랬죠? 우리 창세기에 보면은 에, 이 그 마음의 생각이 네, 모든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을 보시고 그랬다 이 말이죠. 근데 그게 왜 그러느냐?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 뭐 죄라고 죄악이라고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에, 있을 수가 있겠죠. 어, 그렇지만 그걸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예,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는 에, 계획으로 삶을 살, 살더라 이 말이죠. 어, 하나님을 염두에 어, 경외하지 않았다 이 말. 그 당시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 않고 삶을 어, 살더라. 그래서 그걸 보시기에 그걸 보실 때 악하다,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 마음에 근심하셨다. 그래서 이것을 어, 다 어, 쓸어버려야 되겠다. 이런 이제 다 없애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 이제, 이제 결론을 내신 거죠. 그래 오늘 이 마귀는 에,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나 마귀다 하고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에, 이 마귀는 환경을 조성한다고 그랬죠. 에, 마귀는 에, 이 환경을 조성하는데 먼저 무엇, 무엇을 사람의 무엇을 아니 그러니까 나 마귀다 그러고 나타나가지고 어? 어, 내가 널 죽일 거다 막 이렇게 하면 그게 마귀인 줄 알면 예수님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근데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고 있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우리가 볼 때도 마귀의 첫 어, 유혹이 어, 에덴 동산의 하와였잖아요. 예. 퍽 어, 인간을 생각해 주는 것 마냥 말이에요.
네? 그렇죠? 아니 그렇게 에덴 동산에 먹을 게 수두룩 빽빽한데 왜 그 <clears throat> 에덴 중앙에 있는 동산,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라고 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 에덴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창조의 질서를 부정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마귀는 사람에게 뭘 장악하느냐, 그 마음, 마음을 장악한다 이 말이에요. 마음을. 오늘 여기 그 어, 마귀가 벌써 어, 오늘 제목이 마귀가 벌써인데, 마귀가 벌써 뭘 했다는 거죠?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에게 마음, 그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다. 예. 그러니까 생각을 장악한다 이 말이죠, 마귀는. 그래서 사람이 언제 생각이 마귀에게 장악되냐라고 할 때, 이 환경을 통해서, 이 환경이 어떤 환경이겠어요? 어려운 환경, 어려운 환경이겠죠. 이 염려스러울 때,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할 때 오늘 그, 그 마음의 생각을 잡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에서 어, 그 어떤 마음을 갖고 어, 성경에서는 산다고 그러죠. 육신의 정욕을 갖고 산다고 그래요. 그래 오늘 어, 그 육신의 정욕은 탐심인데, 오늘 그것은 백 퍼센트 원수 마귀에게 시험을 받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어, 멸망을 받기 때문에 오늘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세례를 주신 것은 이 세례를 통해서 옛 것을 장사 지내게 하셨다 이 말이죠. 그 옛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예, 육신의 정욕과 탐심이다 이 말이죠. 뭐 정욕의 탐심이죠. 그러니까 예, 나의 욕심, 그러니까 나의 생각, 다른 말로 세례는 너의 생각은 내려놓고 거룩한 생각을 받아들여라. 이 거룩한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졌다면 그 교회에서 오늘 나의 삶의 중심에 예배를 세워서 어, 무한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나의 정욕이 아니라, 나의 생각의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내 마음에 가득 채우는 거예요.
예, 이유가 있죠. 마귀가 벌써 어, 내 마음에 장악하지 않도록, 마음, 마, 마음에 마귀가 시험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는 거예요. 그 마귀가 생각을 넣기 전에 우리는 삶의 중심에서 예배를 세우기 때문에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예배를 나의 삶의 중심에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순종이죠. 할렐루야. 오늘 그 순종을 통해서 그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 물론 다른 이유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볼 것은 마귀가 벌써 시험할 생각을 넣을 수 없도록, 예, 이 생각은요 순간에 들어옵니다. 예, 뭐 이 생각이 얼마나 자기 멋대로 지 맘대로 생각이 들어와요. 볼, 보면 보는 대로, 안 봐도 어, 생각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다각적으로 생각을 통해서 어, <clears throat> 이 마귀는 벌써 역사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에, 물론 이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은 건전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깨어 있지만, 그러나 그 이전에 시험에 빠졌는데 무슨 어, 나의 삶의 중심에 예배를 드리겠느냐 이 말이에요. 시험에 빠졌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 어, 어떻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려고 하겠느냐. 시험에 빠졌는데 어떻게 세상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예. 그래서 마귀는 우리에게 생각을 넣어주는데 어떤 생각을 넣어주느냐? 안 된다. 예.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 예, 말씀을 봐도 소용없다. 그러니까 나의 삶에서는 열정을 갖고 사는지 몰라도 영적 생활은 게으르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영적 생활이 게으르면 뭘 안 해요? 기도 생활 안 하는 거죠. 오늘요, 이 새벽을 깨워서 나오신 분들은 영적 생활이 아주 건강하고 또 영적 생활을 깨워서 나오신 분들 아닌가 싶, 싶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삶도 게으르면 망하는 것처럼 영적 생활도 게으르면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튼튼한 육신이 왜 필요해요? 예, 예, 올바른 멋진 영적 생활하기 위해서 튼튼한 육신이 필요한 거예요. 또 튼튼한 생각이, 오늘 거룩한 생각이 왜 필요합니까? 예, 그렇죠. 악의 권세를 무찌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오늘 어, 거룩한 생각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새벽 예배는 거룩한 생각을 갖기에 참 좋은 시간이 이 새벽 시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새벽 예배를 하는 개인, 새벽 예배를 하는 가정, 새벽 예배를 하는 단체, 새벽 예배를 하는 나라가 오늘 부강하고 잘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할 수밖에 없다. 왜? 거룩한 생각을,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거룩한 하나님의 어, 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지식을, 말씀을 받기 때문에 오늘 어떻습니까? 예, 거룩한 생각으로 인해서 예, 튼튼한 예, 영적 생활, 또 어, 튼튼한 육체적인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마귀가 벌써 생각을 넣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벌써 넣는 거야. 그래서 마귀의 생각이 우리에게 자리 잡지 못하도록 우리는 원수 마귀, 사탄, 더러운 영들, 악의 영들을 내어 쫓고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서 순종하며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선택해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여러분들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사는 사람 분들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늘도 참 잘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